그려봅시다. 자, 증가함수, 감소함수.
증가.
증가함수, 그지? 밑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 로그함수. 그지?
네.
맞죠? 자, 얘는 일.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y는 이랑 만나는 점을 어, 에이비라고 했어. x축, 어, 이게 x축, 그리고 직선 y는 이랑 만나는 점? 뭐야 이거? x축 요거? 아, 요걸 A. y는 이랑 만나는 점. 이거를 B. 그리고 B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어, 요거네요. 요거랑 요거를 씨디 뭐 이렇게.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어 뭐야, 구해야 되는구나. 자, y는 로그 a의 x. 자, y 값이 이잖아요, 여기서. 자, 요 y에다 이를 넣어봐. 그럼 x는 a의 제곱과 같은 거죠? 맞니 이렇게? 자, 요 점의 x값, 요게 바로 a 제곱이 돼. 자, 그러면 이제 끝난 거야 거의. 됐어요 이렇게? 자, a 제곱까지 이해가 된 거예요. 질문 있으면 해줘 여기까지. a 제곱. 자, 지금 빗금친 부분 넓이가 칠이라고 한 거잖아요. 그럼 빗금친 부분 넓이는 이렇게 그냥 하자. 직사각형에서 뭐 빼? 요거 빼. 직사각형 넓이가 a 제곱 곱하기 이잖아. 여기서 일을 빼. 요 넓이가 일이니까요. 그지?
네.
맞아? 어, 그러면 이게 바로 칠이다. 그럼 이에이 제곱은 팔이니까 a 제곱은 사가 되겠고 a는 양수인 이가 되겠네요. 끝. 이해했죠 이렇게?
네.
네.